최근 정치권과 법조계를 뜨겁게 달군 사건, 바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위례대장동 개발비리 및 성남FC 후원금 의혹 관련 재판입니다. 핵심 쟁점들을 둘러싼 치열한 법리 공방 끝에 사건은 대법원 전원합의체로 넘겨졌습니다. 전원합의체 회부는 단순한 재판 절차를 넘어 정치적 파장과 법리적 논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전원합의체는 대법관 전원의 3분의 2 이상이 참석하는 최고 심판기구입니다. 기존 판례를 변경하거나 사회적으로 중요한 사건을 다룰 때 열리죠. 전원합의체는 법률 해석에 대한 최종적인 결론을 내리는 곳입니다. 이번 사건은 개발 사업의 공공성과 정치인의 직무 관련성 등 복잡한 법리적 쟁점을 포함하고 있어 대법원의 심도 있는 논의가 필요하다고 판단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사건이 전원합의체로 회부된 것은 그만큼 사안이 중대하고 법리적 쟁점이 복잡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 사건의 핵심 쟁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위례대장동 개발 비리와 관련하여 이재명 대표의 배임 혐의가 인정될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둘째, 성남FC 후원금 의혹과 관련하여 제3자 뇌물죄가 성립하는지 여부입니다. 셋째, 이 모든 혐의에 대해 이재명 대표의 직무 관련성이 인정되는지 여부입니다. 전원합의체 회부는 정치권에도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검찰의 정치적 수사라고 비판하며 이재명 대표의 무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법원의 엄정한 판단을 촉구하며 이재명 대표의 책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원합의체 결과는 향후 정치 지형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유무죄 여부에 따라 차기 대선 구도에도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공은 대법원으로 넘어갔습니다. 전원합의체의 최종 판단에 따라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운명은 물론 우리 사회의 공정과 정의에 대한 논쟁에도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상세한 내용을 위해 관련 영상 보시죠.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관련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 오후에 갑자기 대법원에서 전원합의체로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사건을 전원합의체로 넘겼다라는 속보가 나왔는데요.
예, 맞습니다.
일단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네, 그 대법원은 이제 4인 1조로 부가 구성이 되는데요. 그 처음에는 이제 3부에 배당을 했었죠. 그러다가 이제 2부로 배당을 했다는 뉴스가 아마 오전 점심쯤에 나왔다가 느닷없이 이제 전원 합의체로 넘어갔다 이렇게 돼
예.
네.
있는데, 부에서 결정할 수 있는 건 기본적으로 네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주심 재판관이 있고 이제 그 세 분이 더 있죠. 그래서 기각이 됐다 그러면 이재명 후보님 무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전원이 일치가 될 때 이제 기각이 될 텐데 그게 이제 하나 퀘스천이 있는 거고요. 하나가 이제 파기환송, 유죄 취지로 다시 돌려보낸다가 이제 파기환송이죠. 파기자판, 자기들이 판단해서 예를 들어서 유죄 무죄에 대해서 최종 결정을 내리는 거. 마지막이 이제 의견이 엇갈릴 때 전원 합의체로 회부한다. 이렇게 이제 네 가지가 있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 이 주심이 전원합의체로 회부한 게 아니라 조희대라는 대법원장이 이걸 전원합의체로 바로 돌린 거잖아요.
네.
한 2시간 만에 돌렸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거는 그렇게 있잖아요. 신교수님 말할 수밖에 없는 게요. 이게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뭐 직접 당해봤고 <laughs> 이렇게 하는데, 자, 일단 대부분의 사건이 갑니다.
네. 네.
상고 갑니다. 상고 가면은 처음에는 가배당을 합니다. 소부에 대부분은 1, 2, 3, 4, 4개의 소부가 있습니다. 예, 3개의 소부가 있습니다. 1, 3부가 있고 거기에 소부에 각 소부에 대법관이 4명씩 있거든요. 그럼 소부에 배당을 해가지고 이제 뭐 상고 이유서도 받고 다 받습니다. 받은 다음에 이걸 갖다가 어느 정도 이렇게 처음에 예비 왁구를 짜가지고 그게 제가 보통 보면은 한 달 정도 걸립니다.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다시 주심 소부, 그게 어느 이거는 이제 가배당이 아니고 정식 배당을 합니다. 다른 소부에다가.
네.
그럼 거기서 이제 뭐냐면은 재판 연구관들한테 과제를 줍니다. 아, 이건 자 상고에서 봐, 판결문 봐, 증거 봐. 그래서 법리 해석을 합니다. 법리 해석을 한 다음에 이걸 갖다가 소부에서 결정할지 아니면 그 전원 합의체로 넘길지 갖다가 거기서 판단을 내거든요.
네.
근데 전원 합의체를 넘기는 건 딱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는 기존의 판례를 변경해야 될 경우. 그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뭐 간통죄인데 쭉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기존의 판례를 변경해야 됩니다.
예.
기존 판례를 변경해야 될 경우. 둘째는 사회의 이목을 끄는 중요한 사건, 뭐 내란 사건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요건 다 전원합의체 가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 전원합의체로 가는 게 실은 아까 우리 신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정식 배당을 받은 소부에서 결정을 해야 돼요. 아, 이건 우리 전원합의체 넘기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대법원장이 전원합의체를 내가 결정하는 것이다. 이 말할 수밖에 없죠. 왜냐? 그 정식으로 정식 배당받은 소부에서 이걸 핸들링할 시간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주심만 정하고 바로 전원합의체 넘겼으니까 나중에 이거는 뭐 그 소부에서 넘겼다 이러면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이래 나올 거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소부에서 이거를 넘기면 말도 안 되는 소리다라는.
아니죠. 왜냐하면은 저 본배당을 받은 소부에서 그래도 이걸 갖다 다 기록 검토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다음 밑에 또 연구판사들이 있습니다.
예.
연구관이라고요. 연구판사들이 법리 검토를 다 해가지고 이것이 판례 변경을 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정말 이거 사회적 이목을 끄는 중요한 사건인가 요 두 개를 판단을 합니다. 그 판단하는 기간이 보통 한 달 정도 이상 걸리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안 되면 전원합의체 넘기는데, 자, 오늘 주심 결정됐죠. 그다음 바로 어떻게 됐습니까? 전원합의체 됐죠. 이거 대법원의 재판 체계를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은 이거 누가 결정했냐 그러면 아, 주심이 결정했습니다. 주심 배당부에서 결정했습니다. 그러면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이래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조희대 대법관이 이런 결정을 대법원장이 결정을
네네.
예, 그래서 언론에 나왔죠.
했다라는 이제 전제하에, 그렇죠.
예, 본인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인도 이제 발표를 했고, 그러면 이렇게 소부 배당을 했다가 노태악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은 본인은 회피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니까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정책 중립, 예, 이제 회피를 했는데,
이 법원 행정처장하고 대법관 중에서 중앙선거관리위원장 원래 들어가는데 이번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당연히 본인이 회피하는 회피 사유가 되죠.
자, 회피 사유가 되는데 그러면 왜 이렇게 약간 혼란스럽게 조희대 대법관이 전원합의체 회부했느냐?
네, 네. 네.
이제 그게 이제 국민들이 지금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두 가지 측면이죠. 굉장히 불안해하는 거. 사실 불안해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매의 눈으로 보고 여론몰이를 저희도 지금 많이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지귀연 판사건과 맞물려서 지귀연 판사의 좌우 배석을 바꿨잖아요. 이런 이제 일반적이지 않은 행태들, 그리고 서울 고법에서 예를 들어서 지하로 들어가게 만들고 1분 정도만 공개하고 또 더 이상 촬영을 하지 못하게 하는 거, 여러 가지 이제 행태들을 볼 때 법원이 굉장히 보수화돼 있다, 극보수화돼 있다, 이런 이제 경각심을 갖고 원칙적으로 그걸 갖고 보되 마냥 불안해하지만 할 필요는 없다.
네.
분명히 우리가 경각심을 갖고 정말 째려보면서 이들이 함부로 못하게 계속 여론의 압박을 해야 되는 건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있습니다. 전원합의체 올린 거를 100번을 양보해도 이 사람들이 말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중요 사건이에요.
네, 이목을 끄는 중요한 사건이죠.
사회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인물에 대한 사건.
그러면 처음부터 소부 배당 없이 바로 그냥 전원합의체로 갈 수 있는 것 아닌가요?
아닙니다. 그거는 이제 예, 소부로 무조건 뭐고 본배당을 했는 게 가배당, 본배당 받은 소부에서 전원합의체로 할 건지 소부에서 결정할 건지를 결정합니다.
소부로 무조건 가야 됩니까? 아니 그러면 그 사람들이 대법관들이 결정을 4명이 해야 되는데 왜 대법원장이 개입을 하느냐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아니요. 이 네 명이 했다고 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주심이 정해졌지 않습니까? 주심이 정해져 가지고 이제 그 주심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옆에 대법관 3명이 더 있지 않습니까? 그 소부에서 그 다음에 재판연구관들한테 시켜가지고 다 검토를 한 다음에 뭐 전원합의체로 가느냐 안 가느냐 결정해야 되는데,
그 시간을 가지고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이제 여유 있게 한다 그러면 그게 맞는데 이 정도의 여론의 주목, 그리고 지금 압도적으로 1등을 달리고 있는 대선 후보에 대한 사건, 이런 것들을 소부에서 하고 마무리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결과가 정말 이상하게 나왔다, 이런 걸 감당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예. <laughs> 그런데 이제 예, 여유 있게 한다면 그게 맞죠. 네. 근데 신 교수님, 제가 이제 보면은 그 1심 판결문하고요, 2심 판결문을 실은 다 하나씩 줄을 쳐가면서 비교를 해봤어요.
네.
네.
비교를 해봤으면은 1심 판결문은 정말 보면 이렇게 뭉뚱그려 있었어요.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이게 형사재판장은 두 개의 칼을 가지고 있다 그럽니다.
네.
검사가 주는 칼도 있고 변호인이 주는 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견서라 그러죠. 요 두 개를 보고 내가 이걸로 나 이게 마음에 들어 하면 이걸로 결정하는 거고, 아, 내가 이게 마음에 들어가 아니고 내 법리 판단은 이게 맞아. 그럼 이걸 결정하는 거고, 아, 내 법리 판단은 검사께 맞아 그러면 유죄고, 내 법리 판단은 변호사께 맞아, 변호인께 맞아 그러면은 이건 이제 무죄나 감형이 되는 거죠.
네.
그런데 보면은 이게 두리뭉실하게 판결문이 좀 쓰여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하나의 행위에 대해서 소위 쌀사미로 잘라가지고 이 행위는 뭐 때문에 선거법에 접촉이 된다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다 정확히 안 돼 있어요. 근데 요번 항소심 판결문을 보면요, 그 당시에 이재명 후보가 이야기한 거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 경기지사죠. 성남시 얘기한 걸 하나하나 잘랐어요. 잘라가지고 이 말을 할 때의 상황과 이 말을 하게 된 배경, 이 말이 그 다음에 미친 영향, 이 세 개를 갖다가 하나하나 다 잘랐어요. 그래서 판결문 보면 상세하게 돼 있어요.
상세하게 돼 있다.
그래서 그 부분
예.
예.
때문에 제가 이제 매 눈으로 우리가 정말 경각심을 갖고 째려봐야 되는데 마냥 불안해하지만은 하지 마시라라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렇죠. 예.
뭐냐면 이제 전원합의체 회부를 아마 이게 진보 성향의 대법원장이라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네.
가장 유력한 대권 주자에 대한 부분을 네 분한테 맡겨서 그들한테 다 엎어쓰게 할 수가 없다. 어떤 결론이든지 간에. 그러면 이제 전원합의체로 넘기면 어쨌든 거기에 연구관들하고 해서 다 검토하는 시간이 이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쉽게 말해서 6월 3일 전에 날 수 있느냐? 이론상은 없어요. 이들이 633을 계속 주장하면서 지금 이제 소위 말해서 보수나 극우 유튜브 이런 데도 한번 보세요. 그들도 의견이 쫙 갈려져 있어요. 대체로 깽가리를 치고는 있지만 뉴데일리 같은 소위 이제 굉장히 우측에 있다고 하는 언론들은 거꾸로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는 거예요. 조희대 이번에 헌법재판관들에게 자기들이 배신당했다 생각하고 이번에도 배신하는 건가 이런 식의 이제 글들이 이제 기사들이 나와 있거든요. 이유가 이렇습니다. 대법원은 잘 아시지만 사실심이 아니라 법률심입니다.
예.
사실관계의 적용이 잘못됐느냐 아니냐를 따지는 게 아니라 사실관계를 픽스해 놓고 그 사실관계에 따른 법리 적용이 틀렸느냐, 법 적용에 있어서 오바를 했느냐 아니면 이 법을 적용했어야 되는데 잘못 적용했느냐 이런 부분이죠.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항소심을 저도 자세히 읽어봤는데 그 어느 것 하나 사실은 대법원에서 반박할 수 있는 내용이 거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자세히 써 있어요.
예. 예. 맞아요. 행위 하나하나를 잘라가지고 그에 대해서 법률 해석을 다 해놓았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이거는 거의 판례 형성이 된 그런 어떤 판결문이에요. 그대로 갖다 써도 판례 형성이 돼요.
그래서 일각에서 마치 이제 대법원의 거를 이렇게 이제 해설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5년형인데 뭐 1년형으로 또는 1년형인데 5년형으로. 그러니까 지금 2심 무죄가 됐잖아요.
<laughs> 예.
그러면 거기서 형을 정해서 유죄 이렇게 하듯이 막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이, 어렵죠.
뭐 그거는 대법원에서 하지 않는 건 이제 일반적으로 알고 있고, 네.
형을 할 수 없는 거죠.
파기자판은 웬만하면 안 합니다.
그러면 자, 갑자기 있다가 나는 유죄야, 내 느낌에는 유죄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정확하게 이 사실을 놓고 법률이 어떻게 적용이 잘못돼서 이 부분은 거꾸로 파기를 해야 된다. 이런 논거가 나와야 되는 거란 말이죠.
그렇죠. 맞습니다.
자,
파기환송을 하려면요, 그 원심, 즉 고등법원에서 한 걸 갖다가 법리 해석이나 법률 적용이 잘못됐다는 걸 이야기를 해줘야, 찍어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사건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파기자판 사건은 어떤 게 파기자판 사건이냐면요. 자, 어떤 살인범이 살인을 했는데 저 고등법원까지 다 그 사형을 받았어요. 근데 갑자기 한 사람이 잡혔는데 실은요, 지금 저 사형받은 판결 있잖아요. 그것도 제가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네.
명백한 경우, 이런 경우는 파기자판하는데 이런 경우 파기자판하잖아요. 저는 대법관들이 그리 안 하리라고 봅니다. 절대 그리 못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국민들의 눈높이에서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갑자기 이제 전원합의체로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제 직접 이렇게 이제 결정을 해버리니 첫 번째 질문 간단간단히 좀 대답해 주세요.
예?
네. 자, 대선 전에 최종적으로 상고심 결정할 수 있다 없다 어떻게 보죠?
없습니다. 예, 못합니다.
없습니까?
저는 할 가능성이 좀 50% 이상이라고 봅니다.
자, 대선 전에 할 수 있다 없다? 50% 이상. 자, 이게 이제 좀 갈립니다. 두 번째, 그러면 항소심에 지금 무죄가 되어 있는 이것이 파기환송될 가능성이 있다 없다.
예.
만약에 대선 전에 만약 하게 된다면 파기환송될 가능성이 있다 없다, 아니면 확정돼 버린다.
예.
저는 지금 이제 이 재판관들의 성향을 놓고 분석해서 이제 파기환송 내지 어떤 하여튼 유죄 취지의 뭔가를 파기자판도 이제 결국 유죄 취지가 되겠죠.
예. 네.
를 많이 분석하는데 그 정도라면 이들은 내란에 가담을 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내란에 가담하는 것이다.
제가 할 수, 아까 이제 있다고 하시는데 제가 없다라고 보는 이유는 간단해요.
예.
5월 12일이 후보 등록 마감일이에요.
예.
그렇죠.
그러면 지금 며칠 안 남았습니다.
예.
벌써 지금 22일이니까 사실상 이제 20일 정도도 안 남았죠. 그럼 이들이 사건 기록을 다 보지도 못할 시간이에요. 거기서 투표를 할 때 이제 헌재랑 방식이 비슷합니다. 헌재는 주심이 먼저 이야기를 하고 연조가 짧은 사람부터 이제 올라오죠.
그렇죠.
대법원은 그렇지 않습니다. 대법원장이 지금 회부시켰죠.
예.
대법원장이 먼저 의견 표명을 하지 않아요.
예.
제일 나중에 캐스팅 보드죠.
그러면 요번에 이제 새로 임명된
예.
마은혁 재판관.
아, 마용주.
마은혁이 아니라 마용주 대법관부터 해서 거꾸로 이제 연조별로 올라오고 마지막에 주심의 의견 피력을 합니다.
마용주 대법관. 예. 예.
자, 기존에 이재명 그 후보 옛날에 그 무죄 받을 때 그들이 상당히 많이 비판하는 그 건에서도 마지막에 이제 6대 6이 돼서 7대 6으로 이렇게 갔잖아요. 원칙적으로 대법원장은 의견 피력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동수가 나왔을 때는 원래 원칙적으로는 대법원장은 다수의 편을 드는 게 기본 이들의 관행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예단을 가질 필요가 없는데 첫 번째로 자, 5월 12일 이전에 판결을 내린다. 어떻게 됩니까? 지금부터 불과 20일 내에 내렸다. 이거 졸속 판결 난리 나겠죠.
그렇죠.
내란에 가담하는 거예요.
예.
5월 12일부터 6월 3일 사이에 내렸다. 민주당 후보 없습니다. 완벽한 내란을 일으킨 겁니다.
그거는 이제 신 교수님께서 이 사람들이 파기환송이나 이쪽으로 갈 거다라는 이제 그 이제 어떤 그런 불안하면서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요. 그게 아니라 지금 내린다라고 저는 6월 3일 전에 내릴 가능성이 없다라고 저는 말씀드린 거고.
예. 아니, 그런데 또 바꿔 말하면요. 이걸 기각하려면 있지 않습니까? 기각해가지고 그냥 확정을 시켜버리려면요. 고등법원에서 판결문이 너무 상세히 되어 있기 때문에 법리 해석이 그렇게 어려운 작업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대법원은 법률심이라고요. 그럼 법률의 적용과 법리 해석 문제만 다루면 되거든요. 법리 적용과 고등법원의 법리 적용과 법리 해석이 맞냐 틀리냐만 따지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고등법원 판결문을 보잖아요. 그럼 법리 해석이나 법리 적용이 너무 상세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걸 갖다 보고 아니 봤을 때 우리가 문제 없다. 우리가 아무리 봐도 문제 없다. 라는 결론은 나는 내릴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만약에 그 전에 내린다 그러면 기각일 겁니다.
그러니까 기각이죠.
우리가 너무 자꾸 이제 저는 긍정회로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
지금 법원의 행태가 이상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굉장히 째려봐야 된다.
저는 기각으로 봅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목소리를 높여야 된다는 건 당연한데 만약에 급하게 내린다? 그러면 의외로 그건 기각일 가능성이 훨씬 높다.
자, 알겠습니다.
이걸 갖다가 파기환송 내리려면요.
대법원은.
6월 3일 전에 절대 못 내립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보니까 그 고등법원에서 현재 지금 판결문 쓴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법률 다 깨야 되거든요. 다 깨가지고 이거는 이거 뭐 때문에 틀리다, 뭐 때문에 틀리다, 뭐 때문에 틀렸기 때문에 원심 파기한다. 다시 그리고 환송한다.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우선 절차에 있어서 한 가지 지금 상대들이
예. 근데 그거 하려면은 6월 3일까지 못 해요.
예, 보수 진영에서 강하게 요구하는 우리가 이제 만약에 그거대로 하면 당하는 함정이 하나 있어요.
네.
이들이 무조건 자기들은 대선과 관계없이 선고를 하겠다라는 말을 해라 라고 지금 주장을 하거든요.
네.
그게 함정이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돼도 대법원은 그에 관계없이 판결을 내리겠다라는 말을 먼저 해라. 저는 그런 말을 먼저 할 리가 없다라고
그렇죠.
네.
보지만 하도 이제 행태가 이상했으니 모든 게 다 의심이 되는 거죠.
안 합니다. 예.
근데 그들이 그 말을 계속 푸시를 하는 거예요. 왜냐? 그들이 빌드업을 하는 거예요. 나중에 불복을 하기 위해서 계속 당선이 돼도 이거 내려라 내려라 하면서 푸시를 하겠죠. 그러기 위한 빌드업을 하는 거. 요런 부분은 우리가 여론전에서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무엇이다 아니다라고 우리가 판단하기 전에 일단 오늘은 전원합의체 회부를 냈기 때문에 이것이 어떤 상황 때문에 했느냐를 우리가 질문을 좀 해봐야 되는데요.
예.
자, 첫 번째, 왜 이렇게 서두르느냐.
그래서
대법원이 서두를 이유가 없다. 그냥 평사의 절차대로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633이라 하더라도 이게 이제 항소심에서 무죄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서둘러서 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이제 봤을 때 의심의 여지가 충분히 있다는 겁니다.
예.
네, 그 행태 자체는 내란 우두머리 때 우리가 적용되는 거 보면 최초 적용이 많잖아요.
예, 예.
숫자로 해서 최초로 적용한다든지 뭐 이것도 안 채우고 뭐 하는 거, 지하로 들여보내는 거, 얼굴 공개도 처음에 안 하는 거 뭐 등등등 많이 봤잖아요. 그 행태에 비추어서 모든 것이 의심스러운 건 사실이에요.
네.
그런데 이제 요번에 이렇게 급하게 하는 거 당연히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봐야죠. 633이요?
633을 대법원이 지킨 적이 없어요.
네.
근데 이것도 한다 그러면 뭐 최초까지는 아니지만 왜 그럼 이것만 그렇게 엄격하게 자꾸 633을 하느냐 이런 거부터 이제 다 의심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억지로 땡기는 거가 굉장히 깨림직해서 우리가 더 매눈으로 봐야 되는 거 맞고 여론전에서 밀리면 안 된다. 요 부분은 분명합니다.
자, 두 번째는 그러면 혹시라도 대법원이 이제 지금 헌법재판소는 국민들의 어떤 압박이든 요구든 받아들여서 이제 8대 0으로 끝을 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건 솔직히 국민 압박보다도 법률과 양심으로 판단한 겁니다.
혹시 자, 법률과 양심으로 그러면 대법원도 정무적 판단을 했어. 이 문제에 대해서 일찍 우리가 나서서 국민들 의혹을 자, 헌법재판소처럼 우리가 정리해 줄게 라고 하면서 이 정치적 상황에 개입을 한 것 아니냐.
예. 예. 그렇죠. 아니, 그게 법률가죠.
저는 이제 법은 법대로 가야 되는 것이고 대통령 선거는 선거대로 따로 가야 되는데 갑자기 끼어들어서 조희대 대법원장이나 자, 이런 사람들이 자, 우리도 존재감이 있으니까 뭔가 좀 드러내보자 <laughs> 라는 이런 공명심의 발로.
그렇죠. 예. 저는 존재감이라기보다는요. 어떤 그 지금 유력 대선 후보에 대해서 지금 뭐 그 상고심이 계류되어 있고 또 나머지 재판들은 다 1심했기 때문에 이건 또 헌법 84조에 뭐 불소추 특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받을 수도 있는데 지금 대법원에 계류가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대법원에 계류된 사건이 마침 선거법입니다. 633의 원칙에 따라야 되는 그 기준을 따라해 주면은 우리는 기준을 맞춘 거거든요. 그러면 대법관의 입장에서 볼 때는, 대법원의 입장에서 볼 때는 우리는 법률과 양심에 따라서 원칙대로 하는 것이다 라고 저는 하는 게 제일 좀 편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굉장히 그 낙관적이신 부분인데 이 절차를 서두르는 건 분명히 깨림직합니다.
자, 그러면 대법원
그 633을 지켜본 적도 없고 빠루 사건 이런 것들은 벌써 6년이 지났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그거는 뭐 나경원 씨가 이번 재판 나와서도 그러더라고요. 뭐 저 9분인가 있다 나갔다면서요.
맞습니다.
예, 뭐 선거운동 가야 됩니다. 떨어졌잖아요. 근데 어디를 가요?
그리고 이제 이게 정상적으로 예를 들어 633으로 한다고 해도 6월 26일인가가 될
예.
네.
거예요. 그 시한이. 그러니까 아직 여유가 있어요. 그렇게 따진다 하더라도.
아니 6월 3일 이전에 해버릴 수 있다. 뭐 워낙 희한한 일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그 의심을.
그러니까 그런데 또 대법원에서의 큰 원칙은 형사사건의 경우에 선입선출입니다. 원칙적으로. 먼저 들어온 게 먼저 나가야 돼요.
예.
그렇죠. 예, 예.
대법원도 헌재도 사실은 원칙이 이제 선입선출이고, 그러면 아마 지금 모르긴 몰라도 그 원칙으로 하면 633을 강조하지 않으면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 몰라요, 사실은.
예. 예. 근데